안녕하세요. 저는 40대 중반의 여성입니다. 부끄러워서 어디에 말할 수도 없는 혼자만의 고민이 아닌 고민이 있어서 이렇게 유튜브 채널에 사연을 보내봅니다. 익명성을 믿고 솔직하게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저는 고등학교를 다닐 때까지만 해도 열심히 공부하는 모범생이었어요. 주변 친구들은 고등학생 때부터 남자를 만나고 연애도 하면서 다니던데 저는 공부만 하면서 학업에 집중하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사이에 제 나름대로 남자에 대한 욕구불만이 쌓였는지 이상하게 대학교 시절부터는 남자친구를 사귀고 남자를 엄청 밝히게 되더라고요. 남자친구가 있었지만 다른 남자에게도 사랑받고 싶어서 꼬리치기도 하고 어느 순간부터는 제가 여우짓을 하고 있다는 걸 느낄 때가 많았습니다. 그러다가 남자친구 몰래 다른 남자와 함께 잠자리를 가지기도 하고 어릴 때부터 알던 남자애들과도 관계를 가지기도 했습니다. 20살이 되면서 유독 더 그렇게 됐는데요. 어쩌다가 이렇게 되었는지는 저도 잘 모르지만 남자를 만나면 바로 관계까지 연결되는 게 좋아서 항상 남자한테 여지를 줬던 것 같아요. 오늘 집에 안 들어가도 된다거나 방 잡고 술을 좀 더 마시자거나 대놓고 같이 있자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제가 생각해도 제가 헤프게 행동한 건 맞지만 그래도 이런 생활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늘 그렇게 사랑을 나눌 때마다 행복하고 기분도 좋았기 때문에 굳이 이 생활을 접고 싶지 않았거든요. 대학교를 졸업한 후에도 결혼하기 전까지는 아래가 얼얼해질 때까지 남자들과 어울려 놀기 좋아했고 남자도 바꿔가면서 정말 미련 없이 잘 놀았습니다. 이런 말씀드리기 좀 그렇지만 아마 지금까지 저랑 했던 남자들 숫자만 세더라도 300명은 넘을 것 같습니다. 그보다 더 많을 수도 있어요. 그만큼 망설임이 없었습니다. 지금 남편이랑 관련된 이야기도 있는데요. 직장 생활하면서 주말에는 시골에 봉사활동을 갔던 적이 있는데 다른 직장에서도 그 봉사활동하는 팀이 와서 점심시간에 같이 점심을 먹은 적이 있습니다. 근데 다른 회사 남자 중에서 왠지 모르게 자꾸 눈이 가는 남자가 있더라고요. 제 성격에 내 눈에 든 남자를 그냥 가만히 둘 수는 없었죠. 그래서 봉사활동 시간에 그 남자가 있는 곳으로 가서 수작을 걸기 시작했습니다. 어차피 남자 여자가 섞여서 함께 활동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그림이 그다지 이상해 보이지 않았거든요. 저도 어느 정도 몸매도 되고 미모도 빠지지는 않는 편이라 지금까지 그랬듯이 저에게 넘어가지 않을 남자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봉사활동하면서 친해졌다가 그날 저녁에 만나 식사를 하고 속전속결로 2차까지 갔답니다. 근데 그 남자도 저처럼 상당히 밝히는 남자였고 힘도 좋더라고요. 그래서 만난 남자와 하루도 거르지 않고 만나며 저희의 사랑을 더욱더 키워가게 되었습니다. 그 남자가 지금의 제 남편이 되었고 결혼식도 남들보다 좀 빨리 20대 중반에 올리고 이쁜 딸을 하나 낳았는데 지금은 다 커서 혼자 서울에서 원룸을 얻어 대학을 다니고 있습니다.
그런데 결혼 10년 차가 조금 지나서 남편이 해외로 발령이 나게 됐던 적이 있는데 처음에는 어쩔 수 없는 인사 발령이라 받아들였지만 날이 갈수록 남자가 그리워 살지를 못하겠더라고요. 하기야 남편이 있을 때도 남편은 나만큼 밝히는 사람이라서 항상 저희는 남부럽지 않게 사랑을 나눴는데 남편이 없다 보니까 결국에는 한 번씩 다른 남자들을 만나기도 했습니다. 해외 발령이 났을 때 당시만 하더라도 아이가 중학생이라 일찍 집에 오니 어디 나갈 수도 없고 남자에 대한 그리움 때문에 하루하루 생활이 거의 불가능할 정도로 참지 못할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야간 업무가 많다는 핑계로 시어머님한테 부탁을 하고 저는 자유의 몸이 되었죠. 주말에만 아이를 돌봐주면서 저는 자유롭게 남자를 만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는 핑계 대기도 좋은 것이 시어머님이 사시는 곳이 딸이 다니는 학교 바로 앞이라 딸 입장에서도 학교 가기 엄청 편리했고 시어머니 집도 아파트라서 딸이 공부할 방도 따로 내어줬기 때문에 조건은 좋았습니다. 용돈도 넉넉하게 챙겨드리니까 시어머니도 전혀 불만이 없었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자유로운 생활을 시작했는데 저의 끼는 정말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남편이 해외 근무를 하니까 직장에서나 주변에서 친구들은 제가 유부녀이고 남편이 해외 근무라는 걸 알지만 친한 지인들 제외하고는 잘 알 수가 없었죠. 그래서 전 나이트를 가거나 친구들과 함께 어울려 다니면서 다른 남자들을 만나서 돌싱 행세를 했고 정말 제 욕구를 마음껏 충족하면서 시간을 보내답니다. 남자들은 단순한 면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는 여자라도 만남을 제안하면 10중 8구는 제안을 받아들이더라고요. 아마 우리 남편도 그러리라 생각해요. 해외에서 일하면서 자기 나름대로 즐거움을 찾을 사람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워낙에 욕구가 강한 남자이기 때문에 자기 나름대로 즐기고 있었을 거예요. 제가 워낙 밝히다 보니 밥은 먹지 않아도 관계는 해야 할 정도로 하루도 그냥 넘기기가 힘들 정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길 가던 사람 아무 남자한테나 막 들이대는 건 아니고요. 물론 남편도 해외 근무를 하지만 멀지 않은 나라에 있기 때문에 두 달마다 한 번은 집에 옵니다만 그것으로는 절대 만족할 수 없는 저였기에 이렇게 따로 남자를 만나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문제가 발생했는데 딸이 초등학교, 중학교 다닐 적에는 시어머니가 키워주셨었는데 고등학교에 가고 나서부터는 입시 준비도 본격적으로 해야 하고 저랑 함께 논의해야 할 사항이 많았기 때문에 시어머니가 키우기 힘들다고 하셔서 할 수 없이 저희 집에 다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딸이 없을 때는 마음 놓고 연애도 할 수 있었는데 고등학교 다니는 딸을 둔 엄마라 왠지 자유가 구속되어 정말 미치겠더라고요. 저의 욕정은 매일 불타오르고 어찌할 방도가 없어 혼자 해결하는 방안도 강구해봤지만 그걸로 다 만족도 안 되고 특별한 묘약이 없더라고요.
그러던 중 저희 딸이랑 친하게 지내는 친구 엄마 중에 저랑도 사이가 괜찮은 아줌마에게 어떤 이야기를 듣게 됐는데 자기가 아는 사람 중에 우리 동네에서 작은 가게를 하나 하고 있는 아저씨 한 분이 있는데 예전에 운동도 많이 했고 몸도 좋은데다가 기가 막히는 변강쇠라는 소문이 도는 남자가 한 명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속으로 이 남자를 어떻게 해보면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 아저씨가 운영하는 가게는 과일 가게였는데 그 가게에 자주 가면서 인사도 하고 눈도장을 제대로 찍어뒀습니다. 언젠가 밥 한번 먹자고 말하려고 간을 보던 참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그날은 주말이라서 날씨도 좋고 해서 딸과 같이 아침을 먹고 뒷산에 운동하러 갔는데 글쎄 그 과일 가게 남자가 철봉부터 시작해서 운동을 하고 있더라고요. 어깨가 떡 벌어진 몸매에 땀을 뻘뻘 흘리면서 운동하는 그 모습이 어찌나 매력적이던지 매의 눈으로 쭉 훑어보니 힘 꽤나 쓰게 생긴 남자처럼 보여서 기회만 엿보고 있었죠. 운동도 이것저것 1시간 이상 하는 것 같은데 딸과 같이 갔기에 대놓고 티를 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남자가 규칙적으로 운동하러 가는 시간에 맞춰서 저도 운동을 하러 나가기 시작했고 과일도 자주 사러 가면서 동시에 운동까지 같이 하면서 타이밍을 노려봐야겠다는 생각으로 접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회사에서도 연말까지 휴가를 무조건 다 쓰도록 권해서 억지로 며칠 동안 쉬었던 적이 있었는데요. 대청소도 할 겸 집안 정리를 하는데 갑자기 그 남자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창문을 열고 아파트 아래를 보았더니 그때 마침 그 남자가 운동복 차림으로 나가는 모습을 봤습니다. 틀림없이 뒷산에 가는 것 같아 저도 바로 화장도 하지 않고 그 뒷산으로 올라갔답니다. 산에 오르면서 그 남자와 대화를 시도하기 위한 온갖 잔머리를 굴리다가 결국 지갑을 활용하기로 했는데요. 평일이고 아침 식사 직후라서 그런지 사람이 별로 없을 것 같아 일부러 지갑을 떨어뜨려서 찾아주면 한번 만나면서 살해하는 방식으로 해보기로 마음먹고 뒷산으로 올라갔죠. 이 정도 이유는 있어야 밥이라도 한 끼 같이 먹을 수 있지 않겠나 싶었습니다. 지갑에 제 휴대폰 번호도 적어놓고 뒷산에 올라갔더니 저의 예상은 딱 맞았더라고요. 아니나 다를까 그 아저씨는 혼자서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었고 저는 간단한 운동만 5분 정도 하고 그 남자가 주로 운동하는 역기 아래쪽에 제 지갑을 슬쩍 흘리고 집으로 빠르게 내려왔습니다. 운동을 할 때는 등산로를 빙빙 돌아가기 때문에 30분 정도 걸리지만 내려올 때 지름길인 산속으로 내려오면 5분 정도면 집에 내려오거든요.
그래서 집에 와서 기다리고 있는데 한참이 지나도 전화가 안 오길래 지갑을 분실하는 게 아닌가 걱정을 했지만 그때 때마침 그 남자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여보세요? 혹시 지갑 잃어버리지 않으셨나요? 지갑 안에 휴대폰 번호가 적혀 있어서 연락드려요.
아, 맞아요. 제 지갑일 거예요. 5아파트에 사는데 오늘 운동 갔다가 잃어버렸는데 못 찾았거든요. 혹시 지금 어디신가요?
아, 그러시군요. 그럼 제가 지금 뒷산에 있으니까 내려가는 길에 가져다 드릴게요. 어디에 계실지 알려주세요.
근데 어쩌죠? 지금은 급한 볼일이 있어서 좀 나갔다 와야 하고 저녁이나 돼야 올 텐데 혹시 시간 되시면 저녁 식사라도 같이 하세요. 제가 대접할게요. 너무 감사해서요.
그러시구나. 그럼 저도 저녁에 시간 날 것 같긴 한데 식사까지는 괜찮습니다. 시간 알려주시면 전해드리러 갈게요.
아니에요. 시간 되시면 식사 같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제 마음이 편할 것 같거든요. 그럼 저녁 7시쯤에 뵙도록 해요. 연락드릴게요.
그때부터 엄청나게 바빠지더라고요. 화장도 하고 머리도 하고 옷도 이 옷 저 옷 입어보고 그 남자가 마음에 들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갔죠. 특히나 속옷도 제법 예쁜 걸로 준비했습니다. 남자들이 속옷에 많은 자극을 받는다는 걸 알기 때문이죠. 횟집에 도착해서 서로 인사를 하고 지갑을 건네받고 식사를 하면서 대화를 하는데 그분도 아주 좋으신 분 같더라고요. 분위기가 밍숭맹숭한 것 같아 식사하면서 술도 한잔했습니다. 남자를 꼬시는데 술이 빠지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부러 술을 빠르게 마시며 분위기를 만들려고 했습니다. 그랬는데 그 남자도 술을 엄청 잘하더라고요. 두 사람이 소주 3병을 마시고 분위기가 무르익어 갈 때쯤 볼수록 그 남자가 멋있어지고 저의 아랫도리는 벌써 축축해져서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적극적으로 그 남자를 자극하기 시작했습니다.
저 사실 지갑은 핑계였고 평소에 너무 좋게 봐서 그런지 아저씨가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밥이라도 같이 먹고 싶었는데 오늘 아저씨 만난다고 긴장도 많이 됐고 특별히 신경 써서 속옷도 예쁜 걸로 골라 입고 왔거든요. 궁금하지 않아요?
그렇게 요염한 눈빛을 보내며 그 아저씨 허벅지 쪽에 손을 슬쩍 얹었어요. 추파를 던지면 반응을 보고 싶었거든요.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괜히 부끄러운데요.
그 아저씨는 은근 순진한 면이 있는지 얼굴을 붉히면서 부끄러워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내숭을 떨면서 더 적극적으로 꼬셔대기 시작했습니다.
아저씨처럼 멋있는 사람 만나는데 이 정도 준비는 해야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아저씨가 제 속옷에 관심 없으면 그냥 저도 됐어요. 엄청 서운하겠지만요.
그러자 그 남자는 얼버무리며 말을 제대로 못하더라고요. 저는 그 남자를 물끄러미 쳐다보다가 그냥 키스를 해버렸어요. 그랬더니 그 남자도 그대로 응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곧바로 계산하고 가게를 나와 옆 골목으로 들어가 선체로 진한 키스를 나눴습니다. 그랬더니 그 남자 아랫도리가 제 아랫도리를 쿡쿡 찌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남자에게 은밀하게 속삭였어요.
저 지금 망사 티팬티 입었는데 아저씨 취향은 뭐예요?
그 말이 끝나자마자 저희는 바로 옆에 있는 모텔로 직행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엄청나게 좋아하고 밝히는 여자지만 그 남자도 정말 변강쇠가 맞는 것 같았습니다. 남편보다도 더 강하고 이 세상 어느 남자보다도 강력하고 정말 세상 사는 맛이 이런 것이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으니까요. 모텔 가기 전부터 아랫도리가 질펀해 있었는데 정말 그날은 온천수가 펑펑 터지듯이 저의 모든 것을 쏟아부은 제 일생의 가장 행복한 순간이었습니다. 그 남자는 하늘이 만들어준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으니까요. 그 남자는 저에게 자기가 지금까지 만난 여자들 중에서 가장 명기라면서 어떻게 이렇게 남다른 아래를 가졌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 이후로 우리는 엄청나게 자주 만납니다. 회사에서 잠깐 볼일 보러 외근 나가는 시간을 이용하는데 그 남자와 전 너무나 궁합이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오래 만나다 보니 이젠 마음으로도 사랑하고 있습니다. 남편을 생각하면 제가 나쁜 여자인 건 알지만 저는 밥을 안 먹어도 남자는 있어야 하는 여자입니다. 그리고 이 남자에게 저의 모든 걸 다 주고 있습니다. 한동안은 이 남자와 함께 모든 걸 다 할 것 같아요. 세상 사는 맛을 제대로 느끼고 있습니다. 행복하네요. 여러분도 저같이 만족하는 사랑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